자, 이제 좀 쉬었다 왔으니까, 네, 한번 많이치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 많이치기. 야, 왜 또 글로 들어가. 아, 이놈들이. 그만 가! 그만 가. 그렇지. 그만 가. 밀어서, 아, 밀어서, 그리고, 이렇게 치고, 아, 안 좋은데. 하나 갖다 붙이고, 원쿠션을 하나 치고, 얘를 끌어서 조금 끄집어내고, 네. 아니야, 요걸 요렇게 치면은, 세리다! 세리다, 세리! 어, 순간 일로 와서 보니까, 이렇게 살짝 마세리를 치면은, 어, 세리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쳐봤는데, 운이 좋았네요. 그쵸? 진박사님? <laughs> 야, 떡만 대지 마. 아유, 오빠 아주 힘들어. 떡 대면은. 떡만 안 되면 아주 이쁠 것 같아. 알았지? 오늘 조금만 도와줘잉? 아주 사정사정 하고 있죠? 왜냐면, 이 공이나 이 라사지가 <laughs> 안 도와줘요. 미치겠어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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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, 약간 어떻게 어떻게 치는 게 상단 주고, 요거 이제 이 번, 이 번 패턴 같은 느낌으로. 아, 이 공이, 공이 말을 안 듣네. 오! 이 바뀌었어. 아이, 큰일 났다. 어, 조금 세게. 그렇지. <laughs> 네.
장 사장님, 삼만 명 이벤트 할 때 김포 오세요. <laughs> 뭐 배우고 싶은 거 있으면 김포 오세요. 네? 오신다면 일 번 눌러주세요. 장 사장님. 오신다면 일 번. 삼만 명 이벤트 혹시 하게 됐을 때 오신다면 일 번. 네, 오세요. 네, 장 사장님 오세요. 왜냐면, 아유, 어떻게 뽑기가 뭐예요? <laughs> 오실 때는, 아, 내가 가서 문일석이한테 뭘 배울 건지 꼭 뭐 좀 적어갖고 오세요. <laughs> 네. 토요일 날 할 건데요. 언제 토요일 날인지 몰라도. 일단 뭐 삼만 명 되면 이놈이 막 떠들고 난리 치겠죠? 네, 그러면서 이제 토요일 날쯤 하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와서 오셔갖고 직접 옆에서 제가 치는 거 한번 보시면, 아, 이놈 공 더럽게 못 치는구나, 뭐 이런 거 아마 느끼실 거예요. 세리 이 번 심조절 배우고 있습니다. 네, 오세요, 오세요. 오세요. 아, 이거 마, 맞고 왔죠? 네, 오세요. 역회전 이빠이. 어, 여기 잘못 친 것 같다. 아유. 스위치만 되면, 어, 옳지. 스위치. 네. 떡은 아닙니다. 떡은. 여기 와서 한번 보고 가야 돼요. 조금 더 안전하게 가려면, 어, 요거는 이제 일 번 패턴으로 치면 되겠다. 좌측으로 시내로를 많이 줘야 돼요. 예, 그래야 공이, 아, 공이 좋아요.
그 이벤트를 만약에 할 시에는 좀 일찍 하려고 합니다. 일, 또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움직이시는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빠르면 한 아침 아홉 시부터? <laughs> 왜냐면 일찍 주무시고 일찍 일어나신 분도 있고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. 네. 그래서 이벤트 하기 전날은, 네, 라이브를 안 하고요. 어, 저도 일찍 들어가서 쉬면서, 네. 전 사장님도 이벤트 날 오실 거면 일 번 눌러주세요. 오세요. <laughs> 전체 사장님, 삼만 명 이벤트 할 때 오고 싶다 그러면 일 번 눌러주세요. 네. 전칠성 사장님도 오세요. 네. 오세요, 오세요. 오시면 되죠, 뭐. 네. 알았어. 어제부터 여쭤봤으니까, 어제 우리 박병수 사장님하고 장흥 이장님 아직 안 들어오시네? 그 당구장에서 실컷 돈 내기 치시나 보네? 어제 두 분. 또 그 전에 제가 김동준 사장님 오시라고 했으니까 세 분. 아까 두 분이 누구였었지? 네. 그리고 지금 장 사장님하고 전 사장님하고 두 분. 어, 그럼 지금 몇 명이에요? 네. 그 바닥에 뭐가 있나 보네. 어, 오픈인데요. 음. 아유, 카이 사장님도 안녕하세요. 카이 사장님도 오고 싶으면 오세요. <laughs> 네. 삼만 명 이벤트 할 때 오고 싶다 그러면 오세요. 오시겠다 그러면 일 번 눌러주세요. 나, 나중에 재방송 보면서, 예, 제가 이름 기록을 여기 해놓을 거예요. 자, 진마사님 나오세요, 오바. 진마사님 체크 좀 해주세요. <laughs> 예? <laughs> 네, 일찍 오세요. 네. 아, 중절모 사장님하고 아까 어떤 분이었죠? 아, 내가 머리가 안 좋아요. 이게 오픈인데. 음. 아, 한진수 사장님이구나. 한진수 사장님. 네, 한진수 사장님. 음. 어, 왠지 얘, 얘를, 얘를 치고 싶네. 음, 오픈. 음. 가만있어 봐. 한번, 그리고, 음. 이게 세리로 가면 안 되잖아요. 요, 요, 요 안에서 치는 거니까. <laughs> 요 안에서 치는 거니까. 음, 오픈. 이제요, 날짜가 잡히면요, 이제 어떤 식으로라도 얘기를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일단 토요일 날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오픈. 어휴, 뭐, 그러면 뭐 잘 맞았다.
이야, 요거 잘 치면 세리? 잘 치면 세리? 아니, 지마사님, 백은 뭐예요? 네? 아, 약하네. 좀 더 세게 쳤어야 되는데. 어우, 야. 어, 어, 잘 맞았다. 조금만 더 당기면 세리가 될 것 같기도 한데. 아, 약하네. 뭘 치는 거야? 음. 그렇지. 음, 오픈. 아니, 지마사님은 아까 인원 체크 좀 해달라고 하니까 숫자 세고 오셨어? 네? 그렇지. 아, 약하다. 아, 얘 떡이야. 망했다. 큐가 확 나가네. 이런. 음. 둘 다 오픈? 오. 음. 오픈. 음. 으쌰라, 샤샤. 으쌰라, 샤샤. 와. 야.
아유, 이럴 때 키가 크면 얼마나 좋을까. 아유, 아유, 야, 안 되네. 이거 각 잘못 잡았나 보다. 응? <laughs> 이야, 마사지, 마사지를 한번 잘 맞추면 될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네요. 응. 그렇지. 아이고, 잘 맞는다 오늘. 레슨 안 해서 그런가? <laughs> 에? 아유, 야. 응. 어디 보자. 얘를 어떻게 끌고 가야지 좋을까? 어디 보자. 어. 음. 조금 얇은 것 같은데? 응, 오픈. 오픈. 음. 오, 오, 잘 될 것 같기도 하고. 어, 오픈. <laughs> 아이, 못하겠네. 땡! 손 보세요.